예, <clears throat> 갑오, 무진, 정사, 예, 신해. 자, 팔자의 관성은 시에 드러나 있죠. 그죠? 시의 관성이 드러나 있다. 자, 시의 관성이 드러나 있고, 인성은 또 어디가 있어요? 여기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재성은, 재성은 시에 가 있고, 또 상관은 이 월에 드러나 있죠. 그죠? 근데 이게 드러나면서 형태는 물론 뭐 진술충 및 잡기지만 형태는 뭐 상관격을 이루었죠. 그죠? 예, 격이 갖추어졌다 하면 도둑이 되어도 확실한 라이센스를 가진 도둑이다. 이렇게 보시라 했죠. 그죠? 자, 그래서 예, 상관이 득세하에 이렇게 세력이 있으면 거의 머리가 천재래요. 천재. 천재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예? 천재성을 가지고 있다.
선생님, 만일 거기는 아닌데 그게 공망이라도 격, 격
예, 예. 예, 예. 아, 공망은 아니에요. 좀 이렇게 한 대 맞은 천재, 이렇게. <laughs>
아니 격을 말이에요.
예, 예. 아, 그 격을 취할 때요.
예, 공망이면.
그러니까 천재 공망격, 이렇게 이해돼요. <laughs> 아시겠죠? 월에 공망이 되면 공망격으로 처리해. 일단 기본적으로 뭐냐면 화면에 뭐예요? 한, 예, 화면이 화질이 확 한번 널찐 걸로 보세요. 예. 케이비에스 방송이 나오긴 나오는데 이게 화질이 안 좋단 말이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공망이 되다면 공망이 됐다는 그 자체도 그대로 해석의 범주 속에 그대로 이해해야 돼요. 공망 맞아 씀으로 두 배, 세 배로 노력을 배가하여 그 용도를 채우든지 결국 망실한다는 거예요. 결국. 자, 그래서 어, 팔자 내에 에, 기본적으로 상관이 득, 득세라는 인성이 뭐 연과 연하고 관하고 떨어지죠, 그죠? 시에 있는 가 떨어져 있음으로써 관인을 쓸 수 없으므로 일반 조직 사회가 아니라 진급이 의미 없는 분야 중에서 주로 연구직, 교수직, 또 전문직, 자격증 분야. 자격증 분야는 보통 이제 상관이 득사의 격을 이루고 있을 때는 자격증 분야 이제 조금 뒤에 있죠. 선택적이다는 거죠. 자, 이런 팔자에서 이제 상관을, 상관이 만약에 재성을 근접하여 있다면 어떻게 하려고 할 것이다. 수시로 돈벌이를 해보려고 애를 쓸 거다는 거죠. 근데 이게 어떻게 돼요? 사유축, 해면면 궤도가 다르죠. 그죠? 그 다음에 집 안, 집 밖 이렇게 되죠. 공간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가 뭔가 기발한 창작력이라든지 자기 재능을 가지고 뭔가 상품의 어떤 어, 기본 형태를 맞, 그 갖추어 놨는데 뭘 못한다? 현금화를 못하고 있는 모양이죠. 그죠? 물론 대운에서 뭐가 오면, 재운이 오면은 결국 그것을 이제 상품화에 성공시킨다는 거죠. 그럼으로써 이제, 예, 교수면서 벤처하는 벤처, 예, 벤처 교수 있죠. 예? 요런 팔자들이 다 이런 팔자들입니다. 예, 벤처하는 교수.
그래서 아무튼 재성과 상관이 떨어져 있는데 무엇을 하지 않으니까 떨어져 있는 모양 그대로 사니까 어떻게 돼요? 떨어져 있는 모양 그대로 사니까 별 탈 없이 지내게 되더라는 거죠. 근데 자기는 항상 불만이 있어요, 없어요? 정신적으로 편재의 뜻이 항상 시에서 유혹을 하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예, 조직생활 하면서도 항상 그 편재의 야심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땅바닥에 뭐가 내려올 때, 재성이 세력을 가질 때, 그러니까 지지로 신유 이런 운이 왔을 때, 요게 신하고 진하고 어울리지, 이렇게 진유하고 어울리죠, 그죠? 예. 저럴 때에 자기 사업을 크게 구하게 되는데, 에스칸그릇은 재산 창고의 그 위치, 그 위치가 뭘, 어떤 형태로 됐어요? 시의 시상 편재 일 위로 되죠. 편재 일 위. 그죠? 시상 편재 일 위는 뭐냐면 남들이 모두 쳐다볼 수 있다 하면 규모가 큰 것을 말하는데 결국은 노재, 드러나, 드러나 있다는 거죠. 드러나 있고 부재, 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예, 자기 때문에 다른 사람만 또 많이 먹여 살리는 과정을 같이 겪게 된다. 이렇게 보시라는 거죠.